다음에는 민주통합당의 최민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민주통합당 최민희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이게 좀 멀어서 보이실까 모르겠는데요. 군대 갔다 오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군대 못 갔습니다.
왜 못 가셨습니까?
저 체중 미달과 가슴 둘레가 기준에 못, 못 미쳐서 군대를 가지 못했습니다.
예, 강일원 후보자는 신체 검사를 두 번 받았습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몸무게가 사십오 킬로그램였고요. 가슴둘레가 팔십 센티미터였습니다.
예.
그런데 천구백팔십이 년에 가슴둘레가 팔십삼 센티미터로 늘어났어요.
예.
예, 그런데 몸무게가 사십삼 킬로그램로 줄어서 군대 안 가셨습니다. 이거 사실이죠?
그 기재는 사실입니다.
네, 사실이죠. 예, 판단은 그냥 국민들이 하실 것 같습니다.
잠깐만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그 서면에도 적었습니다만 저는 당연히 군대를 간다고 생각을 했었고, 당시는 대학 졸업자는 좀 체중이 미달해도 저도 군대를 갈 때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 학년 때 지금 신체 검사를 받았을 때 사십오 킬로그램으로 적혀 있는데요. 그때 제가 병적 기록을 원본을 보시면 지금도 흔적이 남아있을 텐데 그때도 제 체중이 사십삼 킬로그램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계측하시는 분이 그걸 사십오 킬로그램로 수정해서 그 재검 신청을, 재검 판정을 해주셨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아까 전순옥 의원님 질문하신 거 이어서 하겠습니다. 딱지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요.
아, 전혀 아닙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천구백구십사 년에 사셨어요. 그때 얼마에 사셨는지 기억하세요?
정확히 기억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분양 받으셨습니다.
예.
그리고 오 년 후에 파셨어요.
예.
얼마에 팔았는지 기억하세요?
그것도 정확히 기억은 못하고 있습니다. 서면에 적어드렸는데.
이억 구천만 원에 파셨습니다.
예.
그래서 얼마 벌여, 벌으셨냐면 오 년 만에 일억 삼천오백만 원 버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음, 배우자께서 주식 가지고 계셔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얼마나 가지고 계신지 아십니까?
지금 현재 삼성전자 주식이 팔억 상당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팔억입니다.
예.
그런데 아까 이제 우리 그 새누리당 의원님 말씀대로 아드님이 장학금을 받으셨단 말이죠.
예.
예, 본 의원도 이제 삼명문화재단에 연락해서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근데요, 제가 이번에 이제 쭉 청문회를 하면서 느낀 건데요. 이거 반칙이죠. 어쨌든 삼명문화재단 원칙에는 맞지 않아요. 반칙이에요.
저도 그 기준은 이번에 알았습니다. 예.
알았는데 그 원칙대로 우리가 판단해 보면 아드님이 반칙하신 거죠.
기준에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제가 그 지금 몇 분을 계속 청문회 하면서 느낀 게 다들 일 퍼센트 특권층이셔요. 네, 그리고 다 서울대를 나오셨어요. 그러다 보니 어떤 분은 아들이 사십사 박 사십오 일에 특박 군대 휴가를 받아도 당연하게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게 당연한 것 같아요. 반칙을 해도 뭐 그거 당연한 건데. 예를 들면 다운 계약서를 써도 그거 그때 그랬는데. 이게 저는 보통 사람이라면 모를까. 이게 헌법재판관 후보자들로서는 대단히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칙이면 반칙으로 인정하고 잘못은 잘못으로 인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기준에 맞지 않게 장학금 받은 것은 이번에 알았습니다. 그 부분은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나 제가 예컨대 군대를 복무를 못했다든지 아니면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제가 한- 부끄러운 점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어, 저는 그거는 그냥 사실만 확인했을 뿐입니다.
예.
예, 그냥 체중 미달로 군대 안 가셨다. 백육십칠인데 가슴둘레 팔십삼, 그리고 사십삼 킬로그램 셨다. 그냥 사실만 확인하면 되고요.
예.